안녕하세요, oongback입니다. 어, 먼저 제가 말씀드렸던 당초에 업로드 기한을 지키지 못해서 미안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이 천 원짜리 굉장히 앙증맞은 트랜스포머를 가지고 어떤 기기를 만들었는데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이 씨에스 일구칠이라고 하는 굉장히 작은 트랜스포머인데요. 육백 옴 대 육백 옴, 그러니까 일 대 일의 트랜스포머입니다. 원래는 제가 최근에 reamping 박스를 써야 될 상황이 생겨서 그걸 만드는데 좀 간단하게 활용을 해보려고 구매를 했었어요. 어, 뭐 꽤 괜찮게 그 목적에는 맞게 사용을 하고 있었습니다. 특히 뭐 기타라는 물건이 사실 엄청나게 모든 가청 주파수의 영역을 낼 필요도 없는 물건이다 보니까 이 트랜스포머 정도 특성이면 충분히 활용을 잘 할 수 있었어요. 사실 원래는 이 알리에서 구매한 이 캔 타입의 permalloy 트랜스포머를 활용하려고 했었는데 오히려 이 천 원짜리 트랜스포머보다 특히 저음에서의 티에이치디 특성이 그렇게 좋지 않게 측정이 되더라고요. 물론 제 측정의 방식이 잘못된 것일 수도 있으니까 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이 천 원짜리로 선택을 하고, 제가 최근에 또 드림 육십오라는 이 앰프 시뮬레이터를 활용을 했는데 어, 거기에 활용을 할 라인 아이솔레이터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 해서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더 뭐 요만큼일 수도 있지만 고급화를 해보자 해서, 어, 모나코의 이 엘티알 일일공이라는 트랜스포머를 활용했었어요. 근데 제조사에서 제공한 pinout이 뭔가 잘못된 건지 아니면 배송 중에 해외에서 오는 중에 뭔가 잘못이 된 건지 아무튼 작동을 정상적으로 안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아, 뭔가 배선을 실수하거나 납땜을 잘못해서 뭔가 해먹을 짬은 이제 지난 것 같은데 아, 역시 한치도 성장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하다가 이 구원자 같은 천 원짜리 트랜스포머를 가지고 시도를 해봤더니 굉장히 작동을 잘 하더라고요. 사실 저는 이 라인 앰프가 따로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굳이 이 라인 아이솔레이터라는 걸 거치는 게 어, 소리 자체에는 큰 이점이 없을 수도 있는데, 또 만약에 공연에 사용하신다던가 아니면 불가피하게 마이크 입력에다가 넣고 사용하시는 경우를 상정했을 때는 어느 정도 사용을 고려해봐야 되는 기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. 어, 라인 아이솔레이터의 어떻게 보면 가장 큰 목적 중에 하나는 마이크 프리앰프에서 올 수도 있는 팬텀 파워를 이 트랜스포머를 통해서 어느 정도 차단을 해주는 안전장치로서 사용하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.
그 다음에 우리가 사용하는 일반적인 direct 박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높은 임피던스를 낮은 임피던스로 낮춰주기 위해서 이 강하 트랜스포머를 사용하게 되는데, 그 과정에서 소리도 당연히 줄어들게 되겠죠. 그런데 그렇게 되는 경우에는 너무 작은 소리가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콘솔이나 뭐 이런 곳에서 너무 과하게 gain을 줘야 되고, 그러다 보니까 신호대 잡음비가 썩 좋아지지 않더라, 뭐 노이즈가 너무 많더라, 그래서 라인 아이솔레이터를 쓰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저는 이걸 두 채널, 그러니까 dual mono라고 표현해야 될까요? 그렇게 만들었는데 의외의 또 사용처를 찾은 게, 공연을 하는데 키보드가 약간 저렴한 것이라서 이 내보내는 단자가 폰 아웃밖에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거기에서 이 티알에스를 두 개의 티에스로 나눠주는 케이블을 활용하고 이 라인 아이솔레이터를 활용했더니 크게 뭐 문제없이 잡음 없이 그렇게 활용을 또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러면은 그 라인 아이솔레이터의 내부가 어떻게 생겼는지, 어떤 과정을 거쳐서 만들었는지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, 그 다음에 드림 육십오를 그냥 바로 라인 앰프에 꽂은 것과 라인 아이솔레이터를 거친 것 두 개 정도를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라인 아이솔레이터를 거치면서 적지 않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특히 저음 쪽이 약간 빠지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은데, 그래도 그 목적에 비하면, 그리고 기타라는 악기에 비하면 괜찮지 않나라는 저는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한번 판단해 주시고 의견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라인 아이솔레이터 제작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게 라인 아이솔레이터의 당초 모습입니다. 나름대로 좀 깔끔하게 만들려고 이렇게 배선이나 이런 것도 좀 신경을 썼는데, 애석하게도 이 모나코의 엘티알 일일공이 둘 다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았습니다. 배선을 보시면 굉장히 뭐 간단하죠. 일 차 측에 인풋을 연결해 주시고 이 차 측에 센터 탭에다가 그라운드, 그리고 양쪽에다가 이제 다시 오디오 hot과 콜드를 어, 납땜을 해주시면 됩니다. 여기서 가장 어려웠던 것은 저 엑스엘알 단자가 들어갈 홀을 가공하는 것이었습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드릴이 그렇게 힘이 좋은 편이 아니라서 그것 빼고는 굉장히 쉬운 빌드이죠. 하지만 소리가 나지 않았다는 점 참 애석하네요. 그리고 왼쪽에 있는 것이 그라운드 리프트 스위치입니다. 저는 이런 기기들을 만들 때 웬만하면 이 샤시 그라운드와 오디오 그라운드를 분리시켜주는 그런 기능을 집어넣는 편인데요. 사실 뭐 그렇게 크게 쓸 일은 없었는데 뭐 그래도 하나쯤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. 자, 약간 <laughs> 너덜너덜해졌죠. 그래서 트랜스포머를 교체하면서 원래 있었던 배선들을 활용하느라 약간 지저분해져 버린 모습입니다. 그래도 작동은 잘 하고요. 저 트랜스포머 같은 경우에는 평강전자라는 곳을 검색하시면 구매하실 수 있는데, 인터넷 구매는 어, 일정 금액 이상이 아니면 주문을 못해서 저는 열 개 정도 <laughs> 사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
라인 아이솔레이터의 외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두 개의 채널 그리고 그라운드 리프트의 굉장히 단순한 구조인데요. 뭐 그래도 소기의 목적은 잘 달성하는 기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만족스럽습니다. 그럼 다음에는 이 라인 아이솔레이터를 거친 소리와 거치지 않은 소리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